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아, 연말이네요. 27일 수요일 10시 15분 지나가고 있고요. 연말이지만 여러분들과 변함없이 2023년도 말뿐만 아니라 2024년도도 우리에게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리플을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2023년도를 좀 마무리하면서 과연 2023년도에는 어떠한 이슈들이 있었는지 한번 쭉 스케치를 해볼게요. 자, 그 스케치를 통해서 2024년도에선 어떠한 이벤트로 우리의 리플이 10달러까지 갈 수 있는 건지 얘기를 한번 재밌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정말 감사드리고요. 댓글에 욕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의견 존중하는 거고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진실만을 말씀드릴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공장장 이벤트 첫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있다는 거죠. XRP 100개씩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모든 것을 100% 무료로 지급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연말이 되면 배당을 하죠. 그쵸? 예, 배당을 하는데 왜 코인은 배당이 없냐? airdrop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RP 보유분이고요. 100개씩 다 지급을 할 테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요. 숫자로 정확하게 100이라고 적어주십시오. 예, 100개를 뜻하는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공장장 구독자 이벤트 첫 번째로 100% 무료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생각보다 재미가 없죠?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멈추지 말아야 될 것이, 앞으로 우리는 1달러라는 숫자를 볼 것이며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10달러라는 숫자까지도 반드시 볼 겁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문제겠죠. 자, 그런데 이미 그 시기는 다 나왔다고 보고 있죠. 자, 그래서 간략하게 제가 스케줄을 좀 말씀드리자면 1월 10일 그레이스케일 BTC 현물 spot ETF의 승인이 시작으로 JP모간 체이스, 골드만삭스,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줄줄이 ETF의 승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굉장히 큰 관심을 받을 것이며, 그것으로 인해서요, 비트코인 이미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2, 제3의 비트코인과 같은 급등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을 찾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 중심에서는 리플이 있다고 보는 거고요. 자연스럽게 1달러까지는 기본적으로 갈 것입니다. 자, 그런데 1달러에서 우리가 멈추면 안 되죠. 멈추면 안 됩니다. 바로 10달러까지 진입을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에 전제 조건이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는 IPO입니다. 자, IPO가 5월 달에 진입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IPO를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될 이슈가 있죠. 그것은 3년 동안 우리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던 바로 SEC 소송과의 정리입니다. 이 SEC 소송과의 정리를 통해서 5월에 있을 IPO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SEC와의 소송은요, 5월 이전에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마무리가 되는 신호점, 그것을 저는 승소와 패소가 아닌 합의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요. 이 합의를 통한 어떤 느낌, 뉘앙스만 주더라도 바로 리플은 폭등의 랠리를 맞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는 이 순간에도 이 가격대 다시는 못 올 가격대라고 저는 자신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한 주 한 주가 굉장히 소중한 순간이 되실 겁니다. 왜? 10달러가 되게 되면 지금 기준 했을 때 약 1500%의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요. 100만 원 기준 1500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고요. 1억 기준 15억이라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가져갈 겁니다. 자, 참고로 1억이라는 숫자를 저는 굉장히 중요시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죠. 왜? 1억이 있어야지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15억을 만들 수 있고요. 이 15억을 통해서 집도 사시고 차도 사시고 여행도 다니시고요. 그리고 나서 남은 돈 한 3억 정도 남겨서요. 그것으로 다시 한번 또 1000%짜리의 수익을 내시면 이때는 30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더 이상 여러분들은 돈을 가지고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중심 속에는 공장장이 얘기하는 90% 이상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매매법이 있으니까요. 이 매매법 여러분들과 전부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도에는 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비트코인 현물 ETF의 지금 승인이 어느 정도 지금 기대가 되는 거고요. 조금 더 한번 내려가 볼까요? 첫 번째, 바로 10월 달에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기대감. 처음엔 기대감으로 시작을 했지만 비트코인의 연고점을 경신을 하면서 이게 점점점 구체화되고 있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던 1월 10일 날 드디어 마지막 D-Day까지 잡히면서 거의 90% 이상 이것이 승소로 마무리될 것으로 좀 판단하고 있죠. 이 승소로 인해 비트코인은 1억 이상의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숫자를 볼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이야기입니다. 리플 7월 달에 SEC를 상대로 해서 일부 승소가 되었죠. 일부 승소라는 것은 기관과 개인으로 나눠서 판결이 나왔고요. 기관에서 발행하는 것은 시큐리티, 즉 증권이라고 판명을 해줬고요. 자, 개인이 판매한 것은 증권이 아니라고 판매를 하면서 중간 점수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완벽하게 이기기 위해서는 기관에서 판매한 것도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받아내야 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지금 소송이 진행 중에 있다. 자, 그것은 앞서 이야기 드렸던 5월달 이전에 서로 간의 합의를 통해서 마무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수수료 무료화 빗썸에서 이야기했고요. 김남국 코인 논란. 저는 국회의원도 이렇게 관심이 있을 정도로 지금 코인판이 뜨겁게 움직인다는 걸 좀 보고 싶고요. 자, 11월 바이낸스 미국에서 벌금 폭탄 창평차오 사임시켰죠. 자, 이것은 다 스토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EDXM, 그들만의 리그인 EDXM 거래소에서 미국의 기존에 갖고 있었던 기득권자들이 모든 것을 꿀꺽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날리는 거죠. 바이낸스 날리기 전에 뭐 먼저 날렸었죠? 바로 3위에 있었던 FTX 날렸고요. 크라켄도 날렸습니다. 다 날리는 겁니다. 순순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글로벌 넘버원 바이낸스도 미국에 쫓아내면서 완벽하게 EDXM 마켓에 진입을 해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국회 통과, 코인원 위믹스 재상장, SEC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기소했지만 바이낸스만 날렸죠. 코인베이스는 살아두었죠. 왜? 코인베이스는 미국에 상장된 미국 회사입니다. 지네들 건 절대 날리지 않죠. 뭐 그 외에 등등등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리플입니다. 넘버원이고요. 3년이 걸린 소송에서 일부 승소를 됐고요. 아까도 얘기했던 추가적으로 남았죠. ING 중이죠. 기관과 그 다음에 개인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해결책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몇 년 걸릴 것 같습니까? 최소 1년에서 또 3년이 여기 들어오는 겁니다. 자, 3년 더 해보죠. 2024년, 2027년도입니다. 여러분들 늙어 죽습니다. 늙어 죽고 할아버지 되고 할머니 됩니다. 그 전에 합의를 통해서 바로 10달러까지 출발을 해야 되는 스토리가 가장 이상적이고요. 가장 현실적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입장에서는 10달러가 그냥 바로 갈 것이고요. 그 10달러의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바로 매매법 지금 이 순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아발란체 가지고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에게 정말 큰 수익을 지금 줬던 아발란체. 자, RSI라고 지표에 클릭을 해서 눌러보시고요. 상대적 강도 지수가 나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제가 왼쪽 하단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예, RSI 지표가 세팅이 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기본적인 세팅은 저 더블 클릭해서요, 세팅을 기본적으로 좀 해주시면 됩니다. input 이렇게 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 되셨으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자, 매매 전략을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이 파란색 부분이 있죠. 30선이고 70선입니다. 30선 하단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저점 매수 전략. 반대로 70선 상단에서는요, 매도 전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과열이 되었기 때문에 최고점 매도 전략. 이 두 가지 간단한 매도 매매 전략만 가지고 있으면 되시고요. 자, 보세요. 바로 시작하자마자 11월 22일자 기준으로 매수 전략 부근에 자리 타점이 나왔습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 자리에서 자, 저점 기준 했을 때 25,640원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 어떠한 액션도 취할 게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에 걸친 매도 자리가 제대로 나왔거든요. 이 매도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기계적으로 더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매도 부근 15% 9일 정도 걸렸고요. 그 이후에 제가 패턴 분석과 이동평균선 관련된 지표 분석을 통해서 조금 가져가고 있죠. 43% 조금 더 가져가겠다. 자, 자세히 보세요. 지금 이동평균선 노란색 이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28일선 심플 이동평균선이에요. 예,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좀 많이 보고 있고요. 조금 더 올렸습니다. 이게 이탈하지 않으면 조금 더 가져가는 겁니다. 81% 수익 챙겨드렸고요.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124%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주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 이후에 살짝 반등이 나왔었죠. 그런데 이게 보십시오. 자, 이 과열된 이 경고 시도, 경고등이 점점 좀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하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야? 힘의 세기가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음을 우리가 또 패턴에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지금 이동평균선 28일선은 여전히 상승 위에 있지만 이 부분이 점점 하락함을 보면서 아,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야겠다라고 판단해서 이 자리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 자리까지 더 이어갈 수 있는 거겠죠. 그런데 보세요. 이 자리까지 이어가더라도 다시 급락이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는 그다음부터는 변동성이 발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불안하십니다. 계속 쭉쭉쭉 이렇게 안정적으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훅 떨어집니다. 올라가다가 또 훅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나와버리잖아요. 못 견디세요, 여러분들. 제가 장담하던데. 그리고 여기까지 지금 오늘 날짜까지 가지고 있었더라도 여기랑 뭐가 다르죠? 여기서 매도한 거랑 여기랑 지금 내려온 거랑 차이가 없습니다. 그저 시간만 흘렀을 뿐이에요. 이렇게 얼마 흘렀습니까? 보름이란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 그냥 손만 빨고 그냥 불안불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패턴 분석과 이동평균선 분석을 통해서 15일 전에 마무리를 하고요. 그 나머지 15일 동안은 또다시 매수 타점에 나온 저점에 나온 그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통해서 1억 이상의 자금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공장장과 함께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승률 90% 이상의 매매법이고요. 자, 다른 루트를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많이 돈 받고 있습니다. 제가 죄송하다 말씀드린 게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1000만 원 이상씩 지금 이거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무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무료 공개. 무료 공개 내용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매매하는 매매 전략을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여기는 최고점에 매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세 번째, 가장 저점 자리에 나와 있는 히든코인까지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무료 공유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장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겁니다. 저만 믿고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큰 수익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